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수도권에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 필요한 금전적 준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서도 노후 생활에 대한 막연한 걱정 혹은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오늘 저의 발표를 통해 노후 준비에 대한 현실적인 계산법과 구체적인 전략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노후를 준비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꿈꾸는 노후 생활은 어떤 모습인가? 노후 생활은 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매우 다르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출하게 시골에서 자급자족하며 사는 삶을 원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반대로 수도권에서 문화생활도 즐기고 손주들과 함께하며 활발히 사는 삶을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오늘은 특히 수도권에서 노후를 대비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수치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대상은 부부 이 인 기준으로 설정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 노후 생활비의 구성 요소. 먼저 노후 생활을 위해 준비해야 할 금전은 크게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정비란 말 그대로 매달 혹은 매년 지출되는 기본적인 비용입니다. 여기에는 주거비, 공과금, 관리비, 건강보험료 등이 포함됩니다. 변동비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비용들로 식비, 교통비, 외식비, 의료비, 취미나 여가 비용 등이 해당됩니다. 이 두 가지 항목을 나눠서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에서 일. 주거비를 어떻게 설정할까? 노후 생활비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는 주거비입니다. 수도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주거 형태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 변수인데요. 자가인지 아니면 전세 혹은 월세인지에 따라 준비해야 할 금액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자가 주택 소유자, 만약 본인 명의의 집이 있다면 주거 비용은 비교적 적게 듭니다. 다만 자가 소유라 해도 유지 비용은 발생합니다. 관리비, 수도나 전기 등 공과금, 그리고 재산세 등이 이에 해당하죠. 이 비용은 월 평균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적당할 것입니다. 전세나 월세 거주자, 집을 소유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보증금이나 월세 비용을 따로 계산해야 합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이 인 가구가 거주할 만한 크기의 전세 아파트를 얻으려면 적어도 사천만 원에서 육억 원 이상의 보증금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월세의 경우 최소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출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거 형태에 따라 노후 준비금의 규모가 크게 달라질 수 있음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일에서 이. 기본 생활비 다음은 식비, 공과금, 교통비 등을 포함한 기본적인 생활비입니다. 부부 이 인의 경우 식비는 월평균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로 잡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는 평균적인 수준의 외식을 포함한 금액인데요. 각 가정의 식문화와 패턴에 따라 이 금액은 높아지거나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공과금, 전기, 수도, 가스, 과통신비, 휴대폰 요금 및 인터넷 비용도 반영해야 합니다. 보통 한 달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일에서 삼. 의료비. 노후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의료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지출이 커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국민건강보험료는 기본적으로 납부해야 하지만 보험으로 커버되지 않는 의료비도 충분히 대비해야 합니다. 평균적으로 노후에는 일 년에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의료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건강 상태에 따라 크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이나 정기적인 병원 진료가 필요한 경우 더 많은 비용을 준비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일에서 사. 여가 및 기타 비용. 마지막으로 노후에는 경제적인 안정감 외에도 삶의 질을 높여줄 여가 활동이나 취미에도 비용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여행이나 해외여행, 손주들에게 줄 용돈, 혹은 새로운 취미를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를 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가 및 기타 비용으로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계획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월평균 및 연간 생활비 예측. 방금 말씀드린 각각의 항목을 토대로 이 인 가구의 월평균 생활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가주택 기준으로는 월평균 생활비가 대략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전세나 월세로 거주하신다면 이에 더해 오십만 원에서 최대 백오십만 원 정도의 추가 지출을 감안해야 합니다. 따라서 전월세 거주자는 한 달 생활비가 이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오십만 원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 환산해 본다면 일 년에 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삼. 은퇴 후 필요한 노후 자금의 추정. 평균적으로 은퇴는 육십 세 전후에 이루어지고 기대 수명은 구십 세 정도로 가정할 경우 노후 생활 기간은 약 삼십 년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 볼까요? 자가주택 기준 월평균 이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은 칠억 이천만 원. 전세, 월세 기준 전세 보증금과 월세를 포함하면 월평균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은 십억 원 이상. 여기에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면 실제 필요 자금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사. 현실적인 준비 방법. 마지막으로 준비 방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직금, 국민연금, 개인연금, 그리고 투자 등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저축 계획을 세우고 소비 패턴을 점검하며 재무 목표를 구체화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연금 설계를 충분히 활용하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제가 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본인에게 맞는 노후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노후는 준비된 자에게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해 나가시길 권장드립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